먹을 게 너무 많다.
벌써 먹어보러.
저것도 밥을 많이 안 먹었다지만 배고픈 건 몇 잡지는 버려야겠네 진짜.
아이고 잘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말걸.
설탕. 설탕. 아빠가 할아버지 슈가 보이 해봐. 슈가 보이. 할아버지 주세요 해.
<laughs> 또, 또 아예.
잠이 깨울었네요, 지우야. 잠이 살짝 올랐다.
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
이거야 맛있지? 어.
애기들이 나 닮아서 저런 코가 큰 게나
지우 웃어봐. 지우 웃어봐. 또 웃어봐.
아이 잘한다. 따라해야지. 지우 따라해야지 엄마가.
이리 봐봐, 지우 이리 봐봐. 웃어봐. 한번 웃어봐.
지우 웃어봐. 지우 할아버지 보고 웃어봐.